여러분의 뇌는 안녕하십니까? 기억이 흐릿해지고 집중이 잘 안 될 때 초석잠이 여러분의 뇌를 깨울 수 있습니다. 혹시 피곤하고 머리가 멍한 느낌이 드시나요? 오늘 소개할 초석잠이 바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인간의 뇌가 집중적으로 연구되고 있는데요. 현대 과학에서 뇌를 연구하는 목적은 다양하지만 뇌와 관련하여 초석잠을 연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을 가까운 분들과 꼭 공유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고통받는 치매와 기억력 회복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얼마나 오래 사느냐 중요하지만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가 더욱더 간절한 소망이죠. 그 중에서도 온전한 정신, 제 정신으로 살다가 죽는 것이 노년을 보내는 모든 분들의 소망이지 않을까요? 자, 이제 초석잠을 소개합니다. 저는 한의학 박사 도영복 교수입니다. 간혹 식당에서 골뱅이처럼 독특하게 생긴 것을 간장에 졸여서 반찬으로 내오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것이 초석잠입니다. 초석잠은 그 뿌리가 누에를 닮아 초석잠이라고 합니다. 한자로 풀초자에 높은 산에 돌 위에 난다고 해서 돌석자를 쓰고 누에처럼 보여서 누에 잠자가 붙었습니다. 초석잠은 달고 성질이 평이하고 독이 없어서 주로 뿌리를 약용하는데 약리 기능이 뛰어나 십이월에서 이월까지 수확하지만 간혹 삼, 사월에 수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초석잠을 구입하려면 십이월에서 이월까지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사월경에 수확하면 그 뿌리에 영양분이 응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정상적인 수확 시기가 지나면 말린 초석잠이나 가루 초석잠을 구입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이나 일부 한의서를 보면 골뱅이형 초석잠, 누에형 초석잠이 있다고 하고 또 석장풀이라 하는 것도 있고 사진이나 설명을 보면 이것들이 가끔 혼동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언제부턴가 초석잠이 약초를 파는 곳에서도 전혀 다른 식물을 초석잠으로 잘못 알고 팔기도 또 잘못 알고 사기도 합니다. 석잠풀, 칩사리, 초석잠 이 세 가지 모양, 효능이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꼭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제 사람들이 헷갈리는 초석잠과 유사한 약초를 한번 볼까요? 초석잠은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식물로 잎의 모양과 화축이 털에 있어서 초석잠과 구분이 됩니다. 초석잠의 특징인 골뱅이 모양의 뿌리 줄기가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또 쉽사리는 우리나라 자생식물의 약명은 택란입니다. 사용 부위가 뿌리 줄기가 길쭉한 누에 형태로 비대해져서 속칭 누에형 초석잠으로 불리죠.
또한 초석잠과 석장풀, 쉽사리를 반드시 구분해야 하는 이유는 이들의 효능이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초석잠에는 페닐에타노이드, 콜린 등 뇌세포 활성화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치매는 물론 기억력 증진, 뇌기능 향상, 뇌경색 예방 등에도 효과가 있으나 석잠풀은 꽃을 함유한 모든 부분을 약재로 사용하지만 초석잠과 같은 치매 등 뇌기능 관련된 효과는 없어요. 석장풀은 온몸에 땀을 나게 하고 호흡을 조절해주며 지혈과 종기를 가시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누에형 초석잠으로 불리는 쉽사리에도 치매, 뇌기능 효과가 없어요. 자궁수축 효과가 있어 예로부터 부인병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럼 초석잠에 관한 옛 한의서를 살펴볼까요? 우선 본초 강목에서 초석잠은 술에 담가서 쓰면 풍을 제거하고 어혈을 없앤다고 했습니다. 보통 풍에 의해 나타나는 증상은 어지럼증이나 피부 가려움증, 저림 등 증상이 있는데 이러한 증상에 혈액순환 촉진 효과가 있어 치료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한편 현대의학에서 초석잠은 뇌 영양제로 잘 알려진 페닐에타노이드와 콜린이라는 성분은 뇌 기능의 활성화, 기억력, 인지력, 집중력을 향상시켜 치매 예방과 뇌경색, 알츠하이머, 건망증에 도움을 주죠. 중요한 것은 쉽사리, 택난이 뿌리에는 초석잠에 들어있는 성분인 콜린이 들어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초석잠은 천연 올리고당이 많아서 장내 유익한 유산균을 길러주어 변비에도 도움을 주고, 더구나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몸속의 어혈을 풀어주고 간에 쌓인 지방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며 지방간 형성을 억제해 줍니다. 더욱이 초석잠의 아르기닌과 콜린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심혈관 질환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다음으로는 섭취 방법을 알아볼까요? 초석잠은 효능만큼이나 먹는 방법도 참 다양한데요. 초석잠은 생으로 먹어도 달콤한 맛이 나고 부드럽게 씹기 때문에 각종 샐러드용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생으로 먹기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은 주로 장아찌와 같이 절임 반찬으로 먹습니다. 또한 편하게 드시려면 초석잠을 말려서 팬에 덮고 초석잠차로 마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때 물 이 리터에 초석잠 십 그램 정도 넣고 끓이기 시작하면 약불에 십오 분 정도 더 끓여서 하루 두 번씩 마시면 구수하고 맛이 좋습니다. 다만 초석잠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차가운 사람이나 과다 섭취할 경우에는 배탈이나 설사 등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초석잠을 차로 끓여서 적당량을 드시기 바랍니다.
뇌 건강이 걱정될 때, 간 건강이 필요할 때 초석잠을 기억하세요. 치매, 뇌 건강에 초석잠을 잊지 마세요. 건강이 행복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초석잠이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건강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